코 없더라고요. 그냥 일도 없더라고요. 저 이러고 다녀요. <laughs> 코가 높아졌으니까 그런 얘기 들을 일이 없겠죠? 뭐 모르겠어요. 너무 예뻐진 것 같아요, 그냥.
저는 오늘 수술 일 일차인데요. 아침 일찍 일어나서 병원에 가서 코에 있던 솜을 좀 빼고 왔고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 쌍꺼풀 라인도 그렇고 코 라인도 그렇고 딱 제가 원하던 방식대로 잘 된 것 같아서 매우 매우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. 저는 오늘 수술 삼 일차고요. 지금 보셨다시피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 보통 삼 일차에서 사 일차 때 가장 많이 붓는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 아직까지 코가 많이 부어서 입으로만 지금 숨을 쉬고 말을 하는 상태여가지고 말이 조금 어눌하고 맹맹한 소리가 나는데 빨리 붓기 빠져가지고 못생긴 얼굴과 이 막힌 코와 이별하고 싶어요.
저는 오늘 수술 오 일차 되는 날이고요. 지금 붓기 빼주려고 밤 산책 나왔습니다. 예, 붓기 빼주는 데는 밤 산책이 최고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즘에 한 시간 반씩 밤에 나와서 이렇게 산책을 해주고 있고요.
드디어 제가 오늘 부목을 떼고 왔습니다. 박수! 기대 이상으로 코가 되게 예쁘게 나와서 만족스럽고 눈도 아직 이렇게 멍이 들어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 미간에 붓기가 덜 빠져서 아바타 코인 상태고요. 한 달쯤 되면은 이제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더 이렇게 얄쌍해진다고 해서 매일매일 기대가면서 살 것 같아요.
이 주차 되는 날이고요. 이 주차가 되니까 일 주차와는 좀 다르게 붓기가 하루하루 빨리 이렇게 빠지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많이 얄쌍해진 느낌이고요. 눈도 이 정도면 붓기가 이제 잘 빠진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쌍꺼풀 수술이랑 코 수술한 지 한 달 반 정도 된 파니입니다. 전 정면도 마음에 들고 측면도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엄청 막 드라마틱하게 크게 딴 사람처럼 변한 거는 아닌데 어, 너 뭐 좀 더 이뻐진 것 같다? 뭐 이런 느낌 정도로 자연스럽게 이뻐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이전엔 눈이 속쌍꺼풀이었거든요. 근데 한쪽은 주름이 되게 여러 개로 진 눈이었고 한쪽은 속쌍이 짙게 난 눈이었는데 이게 짝눈 때문에 화장하기도 힘들었고 애매한 거예요. 집에서 만들어 봤을 때는 느끼한 눈이어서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인아웃으로 라인을 잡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전에보다는 그래도 라인이 그 위에 있으니까 진짜 눈이 되게 또렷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 눈매 교정도 같이 들어갔거든요. 눈이 너무 잘 떠지는 거예요. 자동적으로 눈이 이렇게 부릅 뜬 것처럼 처음에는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적응이 돼서 그러지는 않는데 눈이 너무 잘 떠지고 안광도 좀 보이는 것 같고
음, 혹시 이 눈 하고서 이미지 바뀐 느낌이 어떻다 하는 것도 있어요?
모르겠어요. 너무 예뻐진 것 같아요, 그냥.
일단 우리 코 그 전에 왜 했었는지.
어렸을 때부터 진짜 코가 낮았어요. 저도 필러를 녹이고 나서 알았는데 코 없더라고요. 그냥 일도 없더라고요. 아무튼 스무 살 되자마자 필러를 한 삼, 사 차례 맞았는데 이게 잔여 필러가 조금 조금씩 계속 나오면서 옆으로 퍼지는 거예요. 코가 되게 아바타 코처럼 콧대가 똥똥해졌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코끝도 되게 더 복코처럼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 높이는 있는데 앞에서 봤을 때는 되게 이렇게 주먹코처럼 되어 있는 게 되게 스트레스였거든요.
음.
그래서 코 성형을 하고 싶어 했었어요. 부목 뗐을 때 아직 붓기가 남아있어서 모르잖아요. 근데 언니가 코 흰 거 아니야? 어떡해 어떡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좀 붓기 빠지니까 어, 잘, 잘 잡은 것 같고 너무 예뻐진 것 같다. 되게 뿌듯해하더라고요.
그 수술법이 정확히 뭐예요?
콧대는 이제 맞춤 실리콘 해가지고 코 끝에 이제 비중격 연골, 코 안에 있는 연골이랑 코 여기 귀 연골을 같이 세워가지고 올렸어요. 코가 너무 부어 있어서 사실 잘 몰랐는데 하루 이틀 계속 지나서 붓기 관리하니까 높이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무조건 자려하게 되려고 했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. 제 얼굴에 딱 어울리는 맞춤형 코 같은 느낌?
우리 왜 외모로 막 상처됐단 말 많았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들이 좀 어때요?
별거 아니었다? 어렸을 땐 되게 상처였는데 코가 높아졌으니까 그런 얘기 들을 일이 없겠죠?
일상에서 좀 조심하는 거 있어요?
저 지하철에서도 저 이러고 다녀요. <laughs> 아니면 저 퇴근을 늦게 해요. 저 이제 강아지 키우거든요. 타고 막 달려오고 그런단 말이에요. 안 돼. <laughs> 언니 이거 안 돼.
혹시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요?
너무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성형 딱 하고 나왔을 때 선생님한테 감사합니다 절했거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 아버지 막 이랬단 말이에요. 근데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이렇게 예쁜 얼굴로 남은 여생을 잘 살아보겠습니다. 제 성형 정보는 삐 어플을 다운로드 후 파니 일을 검색해주세요.